안녕하세요. 다육의숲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이제 한 주도 3일밖에 안 남았네요. 목요일 아침도 오늘은 조금 쌀쌀하긴 하지만 참 날씨는 상쾌한 것 같아요. 햇빛도 좋고 상쾌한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제 구독자님께 제가 또 몇 가지 다육이를 가지고 나와서 소개를 하려고 지금 갖다 놓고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아이들은요, 고스티입니다. 고스티인데 여기 보시면 이 고스티하고 이 고스티하고 똑같은 아이인데요. 색상이 같은 환경에다 같이 놨는데 물들임이 약간 틀려요. 이 아이는 노란색의 살구빛을 띠고 있고요. 이 아이는 안으로 분홍 용올처럼 핑크하게 이렇게 물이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고스티지만 약간 다른 모습으로 있는 것이 니네들 고스티 맞니? 하고, 얘는 로제트도 조금 작고요. 얘는 좀 큽니다. 근데 같은 고스티라고 하네요. 그렇지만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잎장 모습은 똑같지만 크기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뭐 교배종인가 하는 느낌처럼, 이게 한번 보시면 이 아이하고요, 이 아이하고 로제트 모양은 같은데 잎장 크기나 색상의 물들임이나 좀 다릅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부용을 합식해 줬어요. 이렇게 합식을 해놓고 보니까 수형이 참 예쁘네요. 이게 수형 잡힌 애와 일반 2,000원짜리 부용하고 해서 합식을 한 겁니다. 부용도 꼭 그전에 벨벳 같은 그런 원단 아시죠? 그 벨벳 같은 원단에 물이 붉게 물들어 있는데 햇빛에 반사돼서 반짝반짝 하는 것이 너무 예뻐요. 귀엽고요. 부용이고요. 저희 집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은 저희는 여름에도 장마, 태풍 다 그대로 맞추면서 키웠는데요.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약간 물마른 증상이 있어서 아침에 물을 주었답니다. 저면은 안 하고 그냥 위에서 팍 줬어요. 그래서 방울복랑도 색깔을 예쁘게 유지하면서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이 아이는 염자입니다. 저희 집에 좀 대품 염자인데요. 여름에 얘들이 동형다육이라서 그런가 여름에는 잎장을 많이 떨궜어요. 제가 햇빛에다 계속 그냥 노출을 하고 키웠기 때문에 잎장을 많이 떨구고 그랬는데 지금은 신선하게 신선한 색깔로 물도 들으면서 이렇게 크고 있어요. 여름에는 물이 들기는 했는데 굉장히 어두컴컴한 탁한 색깔로 물이 들었었거든요. 건강치 않은 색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윤기가 나면서 빛이 이렇게 색깔도 예쁜 색깔로 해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근데 까라솔은 아직까지 물이 안 드네요. 보면 참 예쁘게 들었었는데. 그래서 염자 보여드렸고요. 또 하나 보여드릴 아이는 백봉입니다. 백봉 이렇게 보시면요, 밑에 이렇게 쌍두가 나와 있어요. 쌍두 나와 있고 이렇게 백봉, 큰 얼굴에 밑에 애기 둘 이렇게 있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농문에다 심었습니다. 다리 없는 방울복랑도 다리 없는 화분, 부용도 다리 없는 화분, 백봉도 염자도 고스티 이 두 아이들도 다 다리 없는 화분들이에요. 이렇게 다리 없는 화분에서 지금 2년 넘게 이 화분에서 그대로 자라고 있어요. 염자도 지금 몇 년 됐는데 분갈이 한 번도 안 해줬고요. 하려고 하니까 엄두가 안 나네요. 방울복랑도 그렇고요. 방울복랑은 지금 그대로 놔뒀다가 봄에나 한번 분갈이 하려고 해요. 그래서 방울복랑도 하엽도 안 지고, 하엽 몇 개 지기는 했지만 하엽도 안 지고 이 밑으로 보면 새 자구도 나오면서 다글다글 잘 커주고 있어요. 색깔도 보라색으로 물이 예쁘게 들고 있고요. 부영 보시면 부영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답니다. 염자도 그렇고요. 고스티 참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수수하면서도 청순하고 그런 느낌. 고스티도 매력에 빠졌답니다. 어떤 다육은 매력이 없을까요? 저한테는 다육은 다 사랑입니다. 이쁘죠? 오늘은 제가 그냥 조금 어디를 가야 돼서 바빠서 짧게 찍고 몇 가지만 짧게 찍고 그냥 어디를 좀 가려고 합니다. 내일은 영상을 못 뵐 것 같고요. 제가 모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목요일도 활기차고 행복하고 웃는 날만 되시기 바랍니다. 다육의 숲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